할렐루야, 할렐루야. 유월 이십일일 수요 새벽 예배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어, 저희들이 아무리 영적으로 요즘 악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성령님께서 저에게 임하시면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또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꾸며 모두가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주님께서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 시간 우리 성령의 단비가 우리 한빛교회 또 저희 각자의 삶에 가득 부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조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에 메마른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성령의 단비를 부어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찾아 나온 주의 백성들 그냥 돌려보내지 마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저들의 기도하는 목소리를 청종하시며 언제나 기도할 때 숨지 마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질병 가운데 놓여있는 많은 교우들 하나님께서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특별히 권혁주 장로님 함께 동행하셔서 회복 중에 있지만 앞으로 삼 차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언제일지는 모르나 회복 가우, 회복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그 마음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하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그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마음에 평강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서봉란 권사님, 김광모 집사님, 김진원 집사님, 여전히 하나님 회복 중에 있사오니 그들 찾아가 주시고 언제나 동행하셔서 그 마음 가운데에 주의 평강으로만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 외에도 감기와 몸살, 여러 가지 육신의 약함 때문에 기도하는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저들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 삶 속에 진학과 진로와 법적인 문제, 여러 가지 말 못할 사정들, 그 모든 것들을 올려드릴 때마다 근심과 걱정이 쌓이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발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루를 출발하기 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만 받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함께 교독하기를 바랍니다. 교독할 때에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성령이 강림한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반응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어제 묵상을 했습니다. 같은 현상인데 바라보는 시각에 따라서 두 가지로 갈라졌어요. 한 부류는 놀랍고 당황스럽지만 신비한 그 현상에 대해서 감동을 했다면, 또 한 부류는 같은 현상을 보고도 술을 취했다, 이렇게 바라보는 시선을 볼 때에 이것에 대해서 그 베드로가 그게 아니다라고 설교를 이제 시작하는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러면서 내일 본문에 있을 이십이 절부터 이제 장황하게 베드로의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교가 나오죠. 오늘까지는 설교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하나의 그 전조 형상인데요.
술 취한 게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설교를 했느냐? 바로 즉흥적으로 일어나서 그 열한 사도들을 대표로 해서 많은 그 사람들 앞에, 백이십 문도 앞에, 또 그 예루살렘을 떠나서 이방 지역에 살았다가 다시 돌아와 가지고 그 기이한 현상을 보면서 특별히 술 취한 거 아니냐 이렇게 바라봤던 사람들을 향하여 이제 베드로가 즉흥적으로 일어나서 목소리를 높여 설교를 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요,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여기서 높여 이르되가 중요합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하고 이제 설교의 대상자들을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이게 즉흥적인 설교인데요. 설교도 그냥 하기가 어려운데, 그러나 즉흥적이라 그래가지고 준비 안 된 설교가 아니라 지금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십육 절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그 요엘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만 하는 게 아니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이 바라봤던 이 기이한 현상들이 이 사람들이 술 취하는 게 아니라 바로 너희들이 본 그대로 설명하자면 하고 이제 나오는 이야기예요. 약속된 그 요엘 선지자의 약속된 말씀을 통해서 그대로 지금 벌어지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청, 청, 청년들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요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꾼다. 그리고 십팔 절에 남종과 여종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예언할 거다. 자, 요 말이요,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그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볼 것 같으면은 십삼 절 제가 이제 볼게요. 지금 본문이 준비가 안 됐을 수 있으니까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게 되면요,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그 다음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열두 사도와 그 다음에 여자들과 그리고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 아우들 이렇게 설명을 해놨잖아요. 그럼 여기에 모여있는 백이십 명을 지금 압축해서 누구누구 모였는지를 설명하고 있잖아요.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그러면 그 모인 무리들을 지금 그냥 여기 모인 무리들이 그냥 여기 와, 와서 앉아있는 게 아니고 우리끼리 친하니까 그냥 여기 나와가지고 더불어 마음 같이 기도하는 정도가 아니라 여기 모인 무리들 가만히 봐라. 요엘 선지자가 약속한 그 내용에 따라서 그대로 지금 자녀들도 여기 있고 젊은이들도 여기 있고 늙은이들도 여기 있고 심지어 남종과 여종들도 다 지금 여기 모여 있지 않느냐. 이거는 그냥 우리가 모여 있는 게 그냥 우리끼리 안, 뭐 친하니까 예수를 아니까 모여 있는 게 아니라 요엘 선지자의 약속, 성령을 부어줄 때에, 육체에 부어줄 때에 남종과 여종, 젊은이, 늙은이, 여기 늙은이라는 게 나이 많으신 분만 가리키는 게 아니고요. 원래는 어르신들이에요. 어르신들, 어른들, 그리고 자녀들. 이 사람들이 그냥 옛날에 구약에 써여 있는 그런 말 정도가 아니고 기록된 문서가 아니라 지금 오늘 백이십 명 문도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한번 부류를 잘 봐봐라. 요엘 선지자가 얘기한 이 내용하고 똑같지 않느냐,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령의 임재가 지금 세례라, 세례가 지금 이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게 되면 때가 제삼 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말도 술 취한 거에 대한 너희들의 시각이 잘못된 거다. 한번 생각을 해봐라 하고서 다시 또 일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요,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지금 안식일이란 말이에요. 안식일이라고 하는 이 때는 언제냐면은 지금 현재 제삼 시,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예요. 오전 아홉 시에 지금 성령의 강림이 있고 부어졌는데 너희들이 말한 대로 술 취한 거라면 이게 말이 안 된다. 유대의 그 문화를 보게 되면 너희들도 알다시피 안식일에는 보통 때는요, 아침 아홉 시에는 절대로 뭘 음식을 먹지를 않아요. 그 시간대는 유대 문화로 볼 때에 보통 열 시 이후에 식사를 하-, 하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안식일 경우에는 열 시 이후도 아니에요. 안식일에만큼은 정오 열두 시에 식사를 해요. 그게 유대 문화의 그 어떤 흐름이에요. 식사 문화법이에요. 안식일은. 그러니까 너희들도 잘 알지 않느냐. 지금 몇 시냐? 지금 오전 아홉 시, 제삼 시인데 오늘 그리고 안식일이다. 안식일에 아홉 시에 누가 음식을 먹냐? 안 먹는, 안 먹는데 누가 여기 지금 음식 먹고 뭐 포도주 한 잔 걸친 사람 여기 누가 있겠냐? 문화적으로도 안 먹는데 지금 술 취했다고 네가 니네가 말하는 거는 얼토당토 않다 이거예요. 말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게 이제 십오 절 때가 제삼 시니, 이거는 뭐냐면 지금 오전 아홉 시 아니냐 생각해봐라. 너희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그 술 취했다라고 하는 이 말이 말이 안 된다라는 게 십오 절에 그 문화적으로 지금 접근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때도 열 시 이후에 식사를 하는데 지금 오전 아홉 시지 않느냐. 근데 안식일인데 지금 안식일은 보통 열두 시에 먹는데 지금 음식을 먹으면 보통 포도주 한 잔씩 하거든요. 유대 문화에. 그러니까 밥도 안 먹었는데 무슨 포도주냐 이거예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지금 니들이 바라본 이 기이한 현상들이 술 취한 게 아니고 문화적으로 볼 때 아니고 결국은 지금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 가만히 보니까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지금 다 그대로 모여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십구 절에 보게 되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이제 성령의 강림에 있어서 바람이라든지 불이라든지 이런 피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모양으로 성령의 강림을 이제 말해왔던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이 성령의 임재가 단순 해프닝이 아니고 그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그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 절 볼게요. 제가 읽어볼게요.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뭐하라? 기다리라. 또 오 절에 볼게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몇 날이 못되어. 그러니까 이제 승천하기 바로 그 직후에 몇 날이 못돼 너희들이 성령을 받을 거다라고 이렇게 한 그 이야기를 한 거에 대한 그 약속의 성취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바와 같이 승천하고 나서 십 박 십일 일 후에 성령 강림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모든 이 현상들이 다 지금 그냥 어떤 해프닝으로 기이한 현상으로 그냥 흘러가는 게 아니고 구약의 요엘 선지자로부터 지금 며칠 전에 지금 승천할 때 그 주의 사자들이 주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그 약속에 예루살렘에서 기다려라, 성령의 그 때가 오면 너희들에게 다 내려질 거다라고 하는 그 약속에 따라 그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오늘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사도행전은 그래서 성령행전이라는 말이 바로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기적은 몇 개밖에 안 돼요, 사도행전은. 그런데 성령이 어떻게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가에 대한 책이기 때문에 기도의 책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선포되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설교의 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제 그 이 장 오늘 십사 절부터 베드로의 설교가 즉흥적으로 일어나서 설교를 하지만 이게 준비되지 않은 설교가 아니라 일상에서 평상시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묵상했으면 요엘 선지자의 말을 딱 끌어다가 지금 여-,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상들을 그대로 말씀으로 이렇게, 에, 현상적으로 증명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여러분, 말씀을 평상시에 묵상하는 분들하고 한번 대화를 해보시면요, 무슨 얘기가 나와도 아 그래, 이 현상은 이런, 이런 이야기들은 이런 어떤 경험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이런 거 있잖아 하고 그 말씀을 딱 끌어다가 딱딱딱딱 적용한단 말이에요. 말씀을 평상시에 묵상 안 하시는 분들은 절대 그 말씀 못 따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일상의 삶 속에 그 말씀에 늘 묵시가 살아있는 사람들이었고, 또 오늘 이 백이십 명이 모여있는 이것이 성령이 임하니까 남녀가 구분이 없고요, 위아래가 구분이 없고 완전히 성령 안에서 평등하게 되는, 그래서 모두 게 하나가 되는. 그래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게 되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니라. 근데 거기 모인 사람들이 다 종들도 있고 주인도 있고 또 제자들도 있고 어린 아이들도 있고 또 동생들도 있고 어머니도 있고, 이렇게 지금 온 부류가 사실은 거기에요. 원래 유대 그 율법에 따지면은 그렇게 같이 모여가지고 하지를 못해요. 그런데 성령의 임재를 기다리라고 했던 그 약속 기다리는 백성들은 하나님 안에서 다 똑같아요. 다 똑같다는 거죠. 더불어 어떻게 해요? 마음을 같이하여.
이게 오늘날로 말하면 뭐 당연히 뭐, 뭐 이 시대 종도 없잖아요. 그런데 어, 이게 지금 계급장 뭐 계층 다 떼고 지금 모여가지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물며 이 현대 살아가는 우리들도 교회 안에서만큼은 전부가 다 죄인이고 그 죄라고 하는 걸 인식하다면, 인식을 한다면요, 절대로 자기 의를 내세울 수가 없어요. 거기에 그 의가, 자기 의가 조금이라도 들어갈 틈이 없어요. 원래는 조금 이게 예, 자기 죄가 가리워지면 느닷없이 나오는 게 자기 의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다 모든 게 더, 다 드러나고 성령 앞에서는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면 이게 다 드러나기 때문에 정말 이 마가의 다락방의 그 백이십 명의 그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라는 이 말은요, 진짜 성령 안에서 하나됨이에요. 하나됨. 이럴 때 성령의 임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 한빛 성도들이 뭐 많지도 않은데 마음이 진짜 성령 안에서 완벽하게 하나가 딱 되면은 성령의 임재를 안 할까요? 할까요? 저는 한다고 믿어요. 한다고 믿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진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면 그것조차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온유 이루는 게 어렵잖아요. 그러나 온유는 뭐예요? 주일날 말씀을 전하지 못한 게 바로 그 부분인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온유가 있어요. 결국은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한테 찾아오시고 임하시면 그 온유는 우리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렵다라는 얘기는 인간적인 거고, 쉽다라는 거는 내 멍에를 메고 내가 멍에 매는 거를 내가 그 가르쳐 주겠다, 나에게 배워라 라는 그 얘기는, 그 얘기는 내가 너에게 그 멍에를 그 질 만한 힘을 내가 주겠다예요. 그래서 가볍다라는 거예요. 엄청 무거운 거거든요. 그게 십자가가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 그러나 그거를 질 수 있는 거는 니네 힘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열매가 너희들에게 있으면 그 짐은 가볍다예요. 그걸 내가 너에게 주겠다예요. 내게 와서 배우라라는 얘기는 성령 안에서 이끌려 살아라는 그 말과 같은 말이에요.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도 같은 맥락이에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할 때 그 온유가 내가 어떻게 노력해가지고 수고해서 얻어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택함받은 백성에게 주는 거예요. 그걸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그 모든 믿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을 기다려라 그랬을 때 이들은 뭐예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다리면서 성령을 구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딴 게 아니에요. 온유대로 산다, 사랑하며 산다, 다 그건 윤리적인 강령으로 사는 게 아니라 성령을 구하는 거예요. 구하면 드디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는 이 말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는 성령이 임하지 않고는 절대 부를 수가 없어요. 내 의지와 내 판단으로 부를 수가 없어요. 이 베드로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 받으리라 라는 이 말을 할 때는 그냥 주문하듯이 주문을 외면은 니네 입술로 주문식으로 예수님 이름 부르면은 될 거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성령을 구해서 성령 세례를 니네가 받으면 주의 이름을 부른다 소리예요. 이 소리가 그냥 주문식으로 그 뭐 어, 뭐죠? 아라비안 나이트에 나오는 알리바바와 뭐 사십 인의 도둑인가요? 그거 할 때 주문 열려라 참깨 그럼 문 열려면 이런 차원이 아니고 내가 내 입술 열어서 예수여 예수의 이름은 구원받는 이런 차원이 아니고 성령이 임하여야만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다시 해석하면은 누구든지 성령을 받아서 그 다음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면 그 사인이 뭐냐? 구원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그냥 요거 잘못 읽으면은 입으로 시인해 그럼 너 구원 받아 하고 막 억지로 강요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큰일 날 소리예요. 그거는. 그거는 알리바, 알라바마, 아니 알리바, 아우 이름을 까먹었네. 그 이게 자꾸 옛날에 있었던 얘기들은 다 까먹는데요. 주문이 아니라는 거를 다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 말씀을 이 왜곡되게 해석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구원 뭐 이렇게 앉혀놓고 그냥 막 입으로 신하게 한다고 막 따라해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억지로 막 주문 외다 이게 아니고 성령이 그의 마음을 감동을 줘서 성령에 이끌려 그의 입이 열어져서 그의 스스로가 고백이 되어지는 거예요. 고백. 그냥 부른다 소리가 아니라 confessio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구원은 하나의 결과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부어지면 모두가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고백했을 때. 자, 이것이 성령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성령 세례를 받으신 분들이에요. 또 달라고 하지 마세요. 성령 세례를 이미 여러분들은 다 받으셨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구할 거는 성령 충만함이에요. 성령 충만과 성령 세례가 달라요.
이상하게 성령 세례를 성령 충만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성령 세례는 딱 한 번 받는 거예요. 한 번 받고 그 다음 충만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여러분들은 지금 예배 자리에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성령의 강림, 그 세례가 여러분 가운데 이미 임했어요. 그거 믿고 그 다음 충만으로 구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말씀의 약속이 그냥 개념이 아니라 여러분 삶을 실질적으로 인도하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살아갈 때 승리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의지를 꺾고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이끌림 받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에 되어지는 일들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이 지금 가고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시길 원하시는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고 성령 충만을 구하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성령이 함께 하셔서 모든 구하는 것마다 성령의 말하게 하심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삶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